안녕하세요. 유튜브 팁과 장비를 소개하는 미국튜브입니다. 소니 카메라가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이천이십 년도에 추천드리는 소니 카메라용 렌즈를 소개합니다. 채널 구독과 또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. 첫 번째 렌즈는 시그마 이사칠공 이 점 팔 렌즈인데요. 출시가 되자마자 지금까지 소니 유저에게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렌즈입니다. 지금 가격은 소니 이사칠공 지엠 렌즈의 약 반 가격인 미국 달러로는 천오십 불 정도 하고 있고 링크는 밑에 있습니다. 이 렌즈의 장점은 소니 이사칠공 렌즈의 그 기능을 거의 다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요. 렌즈 락 시스템도 있고 auto, manual focus, custom 옵션도 소니와 같이 카메라를 통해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조리개가 이 점 팔이기 때문에요. 이십사 밀리미터로 찍어도 칠십 밀리미터로 찍어도 조리개가 같기 때문에 뒷배경이 날아가는 것에 대해서는 소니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. 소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사칠공 밀리미터는 기본적인 렌즈이기에 소니의 그 가격보다 저렴한 시그마 이사칠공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팔백삼십오 그램으로 소니 이사칠공의 그 팔백팔십육 그램보다는 조금 가볍습니다. 이사칠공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하는 기본 렌즈인데요. 꼭 그 브랜드 렌즈를 사야 한다라는 것은 없습니다. 지금 시그마나 아니면 탐론 같은 곳에서도 정말로 좋은 렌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그 예산에 맞춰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. 이거 하나로 사실 웬만한 렌즈, 인물, 뭐 웨딩 등등 모든 사진을 다 찍을 수가 있습니다. 일단 <laughs> 소니 카메라 렌즈가 비싸요. 다음은 탐론 칠십 백팔십 밀리미터 망원 렌즈인데요. 이 렌즈도 조리개가 이 점 팔이기 때문에 인물 사진 또는 망원으로는 스포츠, 콘서트, 뭐 이벤트에 가지고 다니기 참 좋은 렌즈입니다. 이 점 팔이기 때문에 백팔십 밀리미터로 인물 중심으로 찍게 되면 뒷배경이 날아가는 그 효과는 엄청나죠. 이 렌즈의 그 탐론 칠십 백팔십 밀리미터의 큰 장점은 크기와 그 무게에 있습니다. 소니 칠십 이백 밀리미터보다는 길이가 이십오 퍼센트 짧고 무게도 사십오 퍼센트 가볍기 때문에 망원 렌즈의 그 무겁다라는 고정관념을 살짝 내려놓게 하는 렌즈이죠. 특히 짧고 가볍기 때문에 어디든지 간단하게 또 카메라 가방에 넣고 이동할 수 있고요. 또 여성분들도 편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가격은 미국 달러로 천이백 불 정도 하는데요. 백팔십 밀리미터라고 해서 일반적인 망원 렌즈 칠십 이백 밀리미터보다 작다고 느낄 수는 있지만 소니 에이피에스-C 센서 크롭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배이기 때문에 그 계산하면 한 이백칠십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또 다음 렌즈를 추천드리기 전에 지금 여러분이 주로 사용하고 계시는 렌즈는 어떤 렌즈인지 코멘트로 남겨주세요. 다음 렌즈는 소니 프라임 렌즈 단렌즈 이십 밀리미터 그리고 조리개가 일 점 팔을 추천을 드립니다. 저는 항상 이십 밀리미터 렌즈를 보게 되면은 참 유튜브 하기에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.
오십 밀리미터 단렌즈로 하기에는 손이 너무 짧죠. 아니면 저만 그런가요? 이십 밀리미터는 카메라와 들고 다니기에 부담도 적고요. 또 셀피 짐벌이나 삼각대 들고 다녀도 좋은 사이즈입니다. 물론 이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살짝 광각적인 느낌도 받을 수가 있고요. 프로그램을 할 수 있고 오토포커스이고 또 삼백칠십삼 그램이고 미국 달러는 약 구백 불 정도 합니다. 만약에 소니 렌즈가 부담이 된다 하면요, 탐론 이십 밀리미터 이 점 팔도 있습니다. 같은 프라임 렌즈지만 탐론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 렌즈 역할도 하고 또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서 이백이십일 그램 가볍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마이크로 포커스로는 십 점 구이 센티미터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결혼식 반지 사진이나 아니면 음식 요리 사진 같은데 정말로 좋습니다. 물론 소니 일 점 팔과 비교를 하면은 이 점 팔이기 때문에 좀 차이는 있지만요, 이 점 팔도 좋은 조리개이기 때문에 또 추천을 드리고요. 에이피에스씨 센서로는 삼십 밀리미터의 역할도 하기 때문에 그 옵션으로 잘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가격으로는 약 삼백 불, 이게 소니의 삼분의 일 가격이라 정말로 저렴하고 또 부담 없이 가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이 영상에서는 소니의 이천이십 년도 추천을 드리는 저렴한 카메라 렌즈를 소개를 하였는데요. 저도 여러 카메라 리뷰를 하면서 참 소니가 점점 탐나고 있습니다. 지금 소니를 사용하고 계시는 소니 유저분들에게는 정말로 도움이 되는 또 부담이 적은 렌즈일 것 같습니다. 여기 있는 영상도 시청 부탁드리고요. 더욱더 카메라에 대해서 알고 싶다 하시면은 채널 구독과 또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